안돼 안돼 안돼. 아, 유튜브 영상 열심히 보는 중이라고요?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원딜들은 딩거 상대가 되게 힘들어요. 먹을 수 있나? 딩거가 3렙 혹은 2렙까지는 라인전에서 딱히 위협적이지 않아. 스킬 맞을 게 없어가지고. 근데 쩌렁한 애들일 때 되게 베인이 괜찮아요. 물론 피들이 저렇게 짤짤이로 유성 날리는 게 좀 짜증나긴 하지만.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기와매미님 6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와, 육호봉 고맙습니다. 아씨, 아, 둘 다 유성이야. 진짜 아싸리 첫템 마최 갈까? 버티기는 나쁘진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더 잘해줄 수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아쉽다, 그지? 물약을 안 먹어서 딩거가 텔이네. 근데 요 근처에 와드가 있나? 근데 일단은 이득이에요. <clears throat> 라인 저거 관리를 해도 일단은 이득이야. 안 맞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저거까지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와우. 레오나 잘 질렀네요. 아우! 아, 저 5원. 아까비. <clears throat> 저거는 진짜 피들이 멍청했어. 약간 여기 와드 봐가지고. 빌지워터가 나온 시점부터는 피들 공포 거리 계산만 잘해서 공포 먼저 빼게 만들면 킬각 무조건 낼 수 있어. 물론 딩거 2도 빠져야 되죠. 저거는 맞았으면은 진짜 큰일 났죠. 어어어. 조심해야지. 클레드 안 보인다. 6레벨. 이 신발은 나중에 닌자의 신발로 바꾸긴 해야겠다. 안 바꿔도 되나? 멜모 가고 싶은데 그냥 이번 판 닌자의 신발을 마저템으로 가고 일단 유성 하나는 빼놔야 돼요. 이것 때문에 뒤질 수가 있어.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누누 더블 킬이면은 앞라인이 단단해지기 때문에 아주 좋죠. 녹턴이 안 보여. 딩거텔. 레오나가 궁이 있죠. 오! 미친.
날뛰고 있습니다.
누누 운전 뭐야? 미니맵 본 사람. 근데 거기 아닌 것 같았는데, 역시 점화 때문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점화가 사라지죠? 저 원래 이렇게 긍정적이었냐고요? 아니요. 누누 어디서부터 운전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여기에서부터 가속받고 여기에서 이렇게 꺾어가지고 여기 꺾은 다음에 여기서 쭉 꺾어서 딩거 빡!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 으.
제압되었습니다.
저거는 이득입니다. 근데 top이 너무 빨리 밀렸네. 나 정화 없는데 이거 500골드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나한테 오지마. 제발, 진짜. 오케이. 붕하.
제압되었습니다.
거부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피들한? 야, 피들 존야 뜨겠다. 개망했다. 피하면 레전드. 아! 그래도 살았죠? 너 그거 맞아? 그거 맞냐고. 맞냐고! 오. 이 안 썼어. 아니야, 근데 이거 돼지용을 먹으니까 이득이야. 어떤 새끼가 이걸. 저 새끼. 정화는 on이거든? <clears throat> 정화는 on인데 <clears throat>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내 쪽 아님. 아, 이런 불안하지. 클레드 궁 소리까지 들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일단 와드 안 돼 있거든? 여기가 와드였네. 그거 간다고? 아이, 까비. 피들 전멸. 이건 이득이죠. 피들이 전멸이 있고 없고 차이가 솔랭에서 되게 커요. 물론 여기까지 오면은 애들이 알아서 눈치껏 하겠지만 그래도 저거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약간 볼베 서포 플래시 있고 없고 차이인 것 같아. 근데 볼베 서폿은 마공점이라도 있으니까 킬은 계속 내지만 쟤는 아니네. 이제 마방 망 그 뭐야 조개 하나 산 다음에 닌자의 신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까 광전사 신고 녹턴 궁 맞아봤는데 그때 광전사 신었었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되게 아팠어.
아, 내 쪽은 아니어라. 제발 진짜. 여긴데 분명히 여기야. 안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이지 않아. 응? 깨비. 내꺼. 가는 중. 이게 없어, 이게. 나는 서폿이 아니란 말이야. 와드가 없어. 왜 없냐고? 그렇게 말하면은 내가 할 말이 없긴 하지. 하나쯤은 품에 품고 다녀야지. 하, 그래, 슈발. 내가 시간 왜곡 물약 든 잘못이다. 개새끼야. 여기 와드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완벽 그 자체. 응? 새끼야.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지금 나한테 피들 궁 막히잖아? 나 솔킬이야. 저는 베인 프레스티지 에디션 좋아하는데 이 아이디에는 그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거 끼고 있죠. 이거랑 그거랑 사실 색칠 공부기 때문에. 왜 없냐고? 돈이 없어서 돈이! 뭐야? 아, 왜 이렇게 아파? 너무 아파. 뭐야? 바로 궁을 쓰네. 와, 판단력 미쳤다. 맞겠냐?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아깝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녹턴 노플, 니달리 노플. 까비. 존나 안 아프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보던가. 어? 때려보던가. 녹턴 말고 때려보던가.
파괴했습니다.
어? 야야, 녹턴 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성공 빡! 뒤지지 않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깔끔했다.